안녕하세요, 게임 놀이터입니다. 자, 인기 모바일 게임 자, 최신 픽셀히어로 쿠폰 번호를 소개하는 코너입니다. 자, 픽셀 히어로는 픽셀 그래픽으로 다양한 영웅을 이용해 적과 싸우는 자동 전투 게임인데요. 자, 지금 어, 자막에 코드 제가 올렸고요. 자, 이 코드를 메모해 두세요. 천천히. 자, 메모하셨나요? 자, 그러면은 음, 다음으로 친구 초대 코드 입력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게임 속에서 친구 코드를 입력 또는 공유 가능한데요. 친구 코드를 넣고 오성 영웅을 선택할 기회가 있답니다. 친구 코드를 공유해 다른 플레이어들과 교류해 협력 가능하고요. 쿠폰은 삼십 레벨 이전 용사들이 이용 가능합니다. 자, 하단이 혜택을 클릭해 주세요. 이런 보물상자가 보이실 거예요. 자, 그리고 상단 메뉴 중 초대 패키지를 누르시고요. 자, 친구 초대 시 선물 증정이 있는데요. 여기다 코드를 추천 코드 입력 후 연동을 누르시면 되고요. 자, 친구 코드 얻기 주소도 따로 올렸고요. 여기 접속해서 보드를 어, 주시하세요. 자, 마지막으로 초반에 알려드렸던 쿠폰 번호 사용 방법도 어, 알려드릴게요. 일단 먼저 게임을 구동하세요. 장치에서.
자, 왼쪽 위에 자신이 프로필 초상화를 누르세요. 자신 캐릭터 이름도 보이죠? 자, 그걸 누르시면 됩니다. 자, 다음에 자, 오른쪽 아래 쿠폰을 선택하세요. 자, 쿠폰 등록을 입력하시면 됩니다.